안녕. 어이, 원래?
인과 연이 만났구려. 반갑소. 힘이 부족하다면 이 내가 함께해 줄까?
기쁨의 왕자이자 기쁨의 계승자. 내 또 다른 이름이다. 꽤나 귀여운 면도 있나 보군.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멋지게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.
인사하지. 난 하루라고 한다. 그래, 그거야.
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베라가 응원할게. 안녕. 만나서 반가워. 난 미호라고 해. 짠짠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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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저와 친구가 되어주실 수 있나요? 모두에게 기쁨으로 축복해드릴게요. 즐거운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
난 내가 원하는 어디든 깃들 수 있지. 좋아. <laughs> 선물이야. 너도. <laughs>